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부르시고 우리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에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세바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을 떼어서 가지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기드온이 어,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어, 붙잡고 그들의 뒤, 뒤를 쫓아가서 그 모든 군대를 멸하고 그들을 붙잡아서 어, 끌어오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보면서 그 당시에 그들을 쫓아갈 때에 만났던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에 대한 징벌을 잊지 않고 어, 그의 말대로 숙곳 사람과 브누엘 사람들을 징벌하고 세바 살문나를 어, 죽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어, 묵상하면서 어, 숙곳 사람들 그리고 브누엘 사람들 역시 이스라엘 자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이런 어, 어리석은 선택을 했을까요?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어, 선택의 순간들을 많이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선택의 순간들을 맞이하죠. 아주 중요한 일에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선택의 기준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선택의 기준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선택의 기준은 역시 달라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일반 사람들의 선택은 자기 능력 안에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판단하는 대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형편에 있습니다. 다른 선택의 방법이 없으니까 자기 힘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자기가 유리하겠다 싶은 곳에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 역시 자기들 생각에는 미디안이 아직도 건재한 겁니다. 십삼만 오천 명이 몰려와서 이스라엘을 치러 왔을 때 또 그들이 다 망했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만 오천 명이 남아 있습니다. 기드온은 겨우 삼백 명입니다. 자기들이 계산해 보니까 이거는 아무리 어, 미디안이 망했다 해도 도저히 싸움이 안 된다 생각했겠지요. 기드온이 이긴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그런 어, 판단을 했겠습니까? 심지어 숙곳 사람들은 기드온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자기들의 어, 판단대로 어, 선택을 한 겁니다. 근데 믿는 사람들의 선택은 우리가 우리의 판단에 따른 선택도 있지만 우리 믿음 안에서의 선택이라는 다른 선택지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아니, 이게 저는 생각해 볼 때에 참 믿음이 있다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 축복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 믿음이 없다고 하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 그 일을 선택해서 성공할 거냐 실패할 거냐 이거밖에 남아있지 않거든요. 잘못 선택하게 되면은 우리는 아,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선택이 내가 잘 선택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실패할 경우가 참 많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세상 사는 게 힘들죠. 아, 우리가 선택할 때마다 다 성공하면은 누가 세상살이가 실, 어, 힘들다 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믿음의 선택이라는 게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시면은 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어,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마음속에 있다 라고 대답하시면서 어, 제자들에게 이제 인자가 올 때, 즉 이 세상이 멸망하고 이 세상이 끝나고 재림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올 때, 그런 말이죠. 예, 이 세상은 우리 믿음 없는 사람들은 영원히 어, 반복된다고, 영원히 간다고 생각하겠지만은 모든 과학자들이나 모든 인류학자들은 세상의 종말이 거의 다 되었다고 한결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오늘 이 하루를 정말 언제든지 예수님이 오시면은 내가 후회 없는 그런 하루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슨 선택을 하든지 믿음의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불신앙이 선택한 결과가 어떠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자의, 인자가 나타날 때에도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인자가 나타날 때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으면 그 세간을, 세간이 그 집안에 있다고 그것을 가질, 가지려고 내려가지 마라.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롯의 처의 이야기를 합니다. 롯의 처가 목숨, 자기 목숨을 그렇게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롯의 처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가 구원받아서 가면서도 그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지금 내가 이 구원을 받아서 생명길을 달려가고 있는 건지 또 이 땅에 아직 살고 있어야 되는 건지 이 판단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됐죠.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무엇이냐 하면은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 가지 방면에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구원이라는 이 문제, 믿음이라는 이 문제를 놓고 우리가 이 문장을 우리가 해석을 한다고 하면은 믿음이란 것은, 구원이란 것은 내가 힘쓰고 애쓴다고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 자신을 어, 내려놓아야 됩니다. 내 의지도 내려놓고, 내 생각도 내려놓고, 내 자존심도 내려놓고, 내 감정도 내리고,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믿음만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때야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 즉 살리라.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한밤에 두 사람이 한자리에 누워 있어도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잡고 일을 하고 있지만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선택입니다. 불신의 선택의 결과는요, 결국 버려둠을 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구원이라는 문제 앞에서는 내 인간적인 모든 욕심, 롯의 처처럼 그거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결국 구원에서 버려둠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숙곳 사람들, 이 브누엘 사람들, 이 하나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지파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행해야 될 것 아닌가. 적어도 전쟁에 나가서 뭐 함께 하지는 못할지라도 쫓아가는 군사들을 위해서 떡 한 덩이 나누는 것, 그건 뭐 어렵습니까? 그거 하면 되는데 자기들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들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미디안의 눈에 보이는 미디안 왕들, 그들의 권세가 더 두려웠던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선택할 수 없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믿음의 선택, 순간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음, 불신의 선택이 아니라 믿음의 선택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얻으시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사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한번 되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잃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떤 경우를 맞이하든지 우리가 이 믿음을 어, 부여잡고 끝까지 주, 주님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